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2024년도 여러분들 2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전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코인들 전부 다 2025년도 새해에는 1억 배 상승해서 큰돈 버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내용은요. 자, 2025년 상반기 엄청난 상승을 예견하고 있는 AI 밈코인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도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2025년도에는 AI의 해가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할 만큼 현재 엄청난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2025년도에 강한 트렌드를 이끌 수 있는 AI 밈코인 top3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또한 영상 후반에는요, 아직 상승하지 않았고 곧 엄청난 상승을 이뤄낼 수 있는 AI 밈코인 한 가지 제가 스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벌써 644명의 구독자분이 좀 생겼는데요. 자, 밈코인은 뭡니까 여러분들? 이런 발빠른 정보입니다. 이런 발빠른 정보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다. 자, 또한 이런 발빠른 정보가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저희 밈대장TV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런 발빠른 정보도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저희 구독자 500명 달성 airdrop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 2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해당 코인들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벤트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구독자 500명 달성 airdrop 이벤트입니다. 내용 같은 경우는 무뎅코인, 고트코인, 네이로코인 전부 여러분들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현재 밈코인들이죠. 해당 코인은 10만원에서 100만원 상당 수량을 랜덤으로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개인 지갑으로 혹은 빗썸 계정으로 무료로 전송을 해드리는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신청 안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2일 남았어요. 여러분들 31일 전까지 모두 다 참여하셔가지고 해당 토큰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해당 설명란에 구독자 500명 달성 이벤트 신청 페이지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해당 문의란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저희가 구독자 인증만 하고 나서 여러분들 지갑으로 해당 코인들 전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 참여 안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참여하셔가지고 해당 토큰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AI 밈코인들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첫 번째 코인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AI16G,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밈코인이죠. 여러분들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자, 현재 가격을 보시면은 1.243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현재 24시간 대비 26.7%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시총이요 여러분들 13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엄청난 시총을 달성을 하고 있고요. 홀더수만 해도 현재 5만 1000명 정도 홀드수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12월 19일 날 이미 소개를 시켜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진입 구간 얼마에 잡아드렸었죠? 여러분들 0.5809에 잡아드렸어요. 자, 그런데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2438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2배 이상, 100% 이상 현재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큰 수익을 좀 보셨습니다. AI 대장 코인으로 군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진입 구간 0.5890에 잡아드렸고 익절 구간 0.9300에 잡아드렸던 해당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가격 얼마죠, 여러분들? 1.2422. 현재 100% 이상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좀 보고 계시고요. 이미 다 원금 회수하시고 나머지 물량만 편하게 들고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전 영상을 살펴보시면은요, 제가 9일 전에 이미 여러분들 이 AI 밈코인 관련돼서 AI16 코인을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죠. 자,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가격이 0.7079 가격 보이시죠, 여러분들? 현재 1.2424 약 2배 가까이 올랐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비공개 채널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올라오기 때문에 0.5 라인에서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이 진입을 하셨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라인에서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해당 코인을 매집을 하셨을 거라고 예상이 좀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현재 이 AI16 코인이 왜 올라가고 있고 앞으로 전망이 왜 좋냐? 자, 보시면은요. 자, 현재 이 AI16 코인이 왜 상승을 하느냐? 주요 이유입니다. 상승하는 이유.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기관 투자자의 대규모 매입이라고 나와 있어요. 기관 투자자들이 지난 한 달 동안 1561만 개의 AI16G 토큰을 축적했으며 이는 코인 가치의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관들이 해당 AI16 토큰을 매집을 했냐? 자, 보시면은요, 벤처 캐피탈 펀드, 헤지 펀드, crypto 전문 투자 회사, 대형 거래소, 기업 재무부, 여러분들 보이시죠? 기업 재무부. 테슬라나 마이크로스트레티지와 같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한 사례가 있어 유사한 방식으로 다른 코인에 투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관은 아니지만 대규모 거래를 하는 개인 투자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앞으로 2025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AI 트렌드 코인들 중에서 대장 코인으로 현재 AI16 토큰이 주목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형 거래소 혹은 기관들이 이 AI16 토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지펀드나 코인을 투자하는 전문 회사들이 계속해서 해당 코인을 매집을 하면서 2025년도 대불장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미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죠, 여러분들? 0.5 라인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현재 엄청난 큰 수익을 보고 있고요. 앞으로 100% 원금 다 회수하셨기 때문에 편안하게 다음 상승을 준비하시면 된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돈이 되는 정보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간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해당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자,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두 번째 AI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 AI XBT by 버추얼스 AI XBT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베이스 체인 기반이고요. 자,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0.4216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요, 24시간 대비 현재 19.16% 상승을 좀 하고 있어요. 현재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약 360 밀리언 3억 6천만 달러, 홀더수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12만 명 정도의 홀더수가 있을 만큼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차트를 보셔도요, 현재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는 이 AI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2025년도에 엄청난 불장이 좀 예상이 되고요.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초기부터 다뤘던 그런 AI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라인 완전 바닥 구간일 때 저희는 진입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엄청난 수익을 좀 봤었고요. 100% 원금 회수, 나머지 물량만 현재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들고 가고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확하게 12월 14일 날 저희가 방송을 촬영을 했던 그런 코인이고요. 방송 촬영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진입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0.0230이었어요. 0.023000 라인에서 진입을 해서 100% 원금 회수하고 나머지 물량만 들고 가고 있는 그런 AI 밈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0.0230인데 자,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0.4216이에요. 보이시죠? 공이 하나 빠지고도 엄청난 상승을 했다. 해당 라인부터 고점까지 큰 수익을 봤던 그런 AI 밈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소개를 좀 시켜드렸었죠. 앞으로 여러분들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2025년도에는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AI 밈코인 관련된 불장이 시작이 될 텐데 해당 불장이 시작이 되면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승 모멘텀이 나온다. 이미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아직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2025년도 대불장이 왔을 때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윈터뮤트죠 여러분들. 코인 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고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코인 마켓 메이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이 윈터뮤트 지갑 주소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난 양의 AI XBT 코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수량이 얼마입니까? 688만 달러. 자, 페페코인 다음으로 윈터뮤트가 계속해서 AI XBT 코인의 수량을 늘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AI 밈코인 관련 대불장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해당 대불장이 왔을 때 큰 수익을 보기 위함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aixbt 코인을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매집해둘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이나 해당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 2025년도 상반기까지 해당 코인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큰 대불장이 왔을 때 수익 볼 수 있는 모멘텀이 그려질 것이다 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다음 세 번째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제레브로 코인이에요. AI 밈코인 중에 2025년도 대불장이 있을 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top3로 여러분들 이 제레브로 코인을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현재 가격이 0.3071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4시간 기준 현재 0.56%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top3 중에 아직까지 큰 폭으로 상승하지 않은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바닥 구간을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가격 형성을 좀 하고 있는데요. 21이평선 아래에서 현재 자리를 잡고 있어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를 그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세 가지 밈코인 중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확률이 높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AI16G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고요. aixbt 코인도 이미 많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분이 나와봐야 큰 수익을 보지는 못하겠지만 이 제레브로 코인 같은 경우는 차트상 현재 바닥 구간을 형성을 해주고 있고 다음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12월 10일 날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렸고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해당 정보를 올려드렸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12월 12일 가격 그대로다. 현재 상승하고 빠지고가 반복이 됐지만 현재는 여러분들 앞으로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레브로 관련된 전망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거래기의 확대 2025년은 제레브로 거래에 있어 중요한 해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며 고배율 거래를 통해 잠재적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또한 제레브로는 여러 AI 에이전트와 협업하는 시스템을 구상 중에 있으며 이는 복잡한 포트폴리오 관리나 AI 헤지펀드를 운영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2025년도에 이 제레브로 코인의 강한 상승을 예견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AI 밈코인 top3 알아봤습니다. 현재 1위 같은 경우에는 AI16G 코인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aixbt 코인, 세 번째는 이 AI 제레브로 코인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해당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미 시총이 1억 달러가 넘어가는 엄청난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앞으로 여러분들 시총 5천만 달러밖에 안 되는 앞으로 시총 5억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AI 에이전트 밈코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제가 바로 다음 영상에서 공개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는 미리 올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당 코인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앞으로 2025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극초기 AI 밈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해당 코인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서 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좀 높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AI 밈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2025년도 밈코인 대불장이 왔을 때 AI 밈코인 트렌드가 생겨날 거예요. 해당 트렌드가 생겨났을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저점에서 해당 코인들 매집을 해 두셨다가 2025년도 상반기에 엄청난 수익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AI 밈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